네, 안녕하십니까. 파크골프 강사 남연아입니다. 장애물을 피하거나 공을 띄워야 되는 상황에서 쓰는 로브샷을 필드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로브샷은 다른 말로는 띄우는 티샷이라고 부릅니다. 띄우는 티샷이 필요한 경우가 언제 있냐면 비가 와서 잔디가 많이 젖어 있을 때, 그리고 여름철 잔디가 너무 많이 길어져 있을 때, 앞에 모래나 잔디의 결이 좋지 않아서 잘못 굴렀다가는 공이 다른 방향으로 확 튀어나가는 결을 가졌을 때, 해저드, 연못이 중간을 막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해저드를 넘기 위해서 필요한 샷이 바로 로브샷입니다. 로브샷은 자세 어드레스가 조금 다릅니다. 순서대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평상시 저희가 공을 두는 위치는 왼발의 엄지발가락 안쪽에다가 공을 두게 되는데요. 로브샷은 공이 맞아지는 구역을 왼발의 엄지발가락이 아닌 왼발의 새끼발가락에 공이 올 수 있도록 제가 조금 더 오른쪽으로 바꿔서겠습니다. 로브샷 같은 경우는 공을 멀리 보내겠다라고 하는 목적보다는 안전하게 좀 더 뛰어 보내겠다라는 데 가깝기 때문에 채를 조금 짧게 잡고 짧게 잡은 것만큼 앞으로 스탠스를 가까이 서겠습니다. 그 뒤 일 번 체중을 뒷발인 오른발에다가 한 팔 정도 실는다. 두 번째, 오른 어깨를 아래로 낮춰서 헤드 페이스가 공의 아랫면에 파고들 수 있도록 옆구리를 쪼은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순서를 지키지 않고 로브샷을 하게 되면은 헤드를 앞서 보내게 되는 핸드 퍼스트, 손을 반대로 꺾어서 헤드를 열리게 하는 scooping. Hand first는 헤드를 덮어서 맞추는 거기 때문에 공이 뜨기 어렵고요. scooping이라고 하는 동작은 땅을 잘못 맞췄을 때 손목에 대한 부상 확률도 높아지고 손목의 실수 때문에 방향이 크게 틀어지는 경우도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순서를 잘 지켜서 자세를 잡아주셔야 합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홀이 보다시피 높은 언덕을 타고 넘어가야 깃대가 보이는 홀인데요. 잔디가 말랐다고 하지만 마찰을 많이 받으면은 감속이 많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로브샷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로브샷 덕분에 이 높은 언덕도 앞에 걸리지 않고 깃대까지 충분히 공을 보내게 된 것 같습니다. 로브샷을 할 때는 주의사항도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가장 실수가 많이 나는 부분이 땅을 맞춘다라고 하는 건데요. 평상시 어드레스 같으면은 우리가 가운데 부분이 가장 낮게 쓸어 지나가고 공이 올라가는 타격점에서 맞아지지만, 로브샷 같은 경우는 내가 몸을 조금 더 아래로 맞춰놨기 때문에 뒤쪽에 백스윙을 하면서 스치는 소리가 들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 스치는 소리가 들리면서도 여기서 힘이 들어가는 순간 땅이 크게 맞아지면서 타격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입니다. 로브샷을 할 때는 체중이 오른발 쪽에 디뎌져 있죠. 근데 스윙이 끝날 때는 보다시피 왼쪽 발로 체중이 이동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가끔 뒷발에 계속 남겨두게 되면은 몸이 뒤쪽으로 열리기 때문에 공의 방향이 크게 오른쪽으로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로브샷 세 번째 문제점입니다. 로브샷이 잘 떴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머리가 일찍 들려버리면은 공은 뜨지 못하고 깔려가는 공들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스윙을 하면서 일찍 머리를 들어버릴 게 아니라 아래를 쳐다본 상태에서 체중만 왼발로 이동을 해주셔야 공을 띄워줄 수 있습니다. 영상 보고 로브샷 연습 많이 하셔서 실전에서 꼭 사용해 보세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